자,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능 완성영어 실전 모의고사 삼 회 삼십일 번 빈칸에 대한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좀 약간 난이도가 좀 있는 지문이라고 보여져요. 우리가 감정 뭐 이런 정서 이런 거 따지는 것들은 보통 독해가 좀 어렵죠. 심리학과 관련된 내용도 좀 어렵고, 여기서는 이제 감정이라는 것이 우리가 그냥 바로 느꼈던 그 감정이 아니라 감정은 여러 가지 경험들이 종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그것이 재구성돼서 우리에게 생각나게 한다라고 하는 감정의 재구성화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감정은 기억 속에 딱 저장되는 게 아니라 저장돼서 그대로 바로 뛰어 생각나는 것이 아니라 그 감정이 경험한 여러 가지 상황들이 복합적으로 지식의 토대가 돼서 재구성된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지금 얘기한 부분들을 좀 사, 생각하고 문장을 읽으면 좀 쉬, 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Uh, there is a long-standing debate 하면 long-standing 오랫동안 지속되어 온 논쟁이 있다는 얘기죠. Within psychology 하면 심리학 안에서 as to 하면 뭐뭐과 관련하여 이런 뜻이요. As to 뭐뭐과 관련하여. 보통 이제 우리가 concerning 이런 표현 많이 쓰잖아. 그죠? 그 다음에 regarding이라든가 그 다음에 as regard 그 외에도 굉장히 많이 있지만 지문 관계상 오늘 여기까지만 쓸게요. 자, 뭐뭐과 관련하여 whether emotion per se, per se란 단어도 자주 나오니까 알아놓고 이거는 그 자체로서 이런 얘기야. 감정은 그 감정 자체로서 stored in memory, 기억 속에 저장될 수 있는지의 여부에 관한 그러한 오랫동안에 지속된 논쟁이 심리학 내부에서도 있었다 그런 얘기야. Some investigator, 일부 연구가들은 주장하기로 emotion, 감정이라는 것은 cannot be stored, 저장될 수 없다, 기억 속에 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그리고 저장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재구성화되어야 되는 거야. Reconstructed. Based on이죠. 뭐뭇을 토대로 해서 재구성되냐면, 자, based on. 지식을 토대로 해서, 자, 무엇과 관련된 지식이야? 바로 위에 있는 concerning과 같은 개념이죠. as to야. 자, the circumstance, 상황과 관련된 그러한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concerning, 뭐뭐과 관련된, 뭐뭐에 관한 이런 뜻이죠. 그리고 어떤 상황이냐면 그 상황 안에서 그러니까 감정이 경험되어진다. 그러니까 감정이 경험되는 그 상황과 관련해서 관련된 그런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재구성된다. 감정이 기억 속에 저장됐다가 그대로 상기되는 게 아니라 저장된 감정이 우리가 그 경험한 그런 감정들이 경험한 그 상황과 관련된 여러 가지 지식들, 다시 말해서 어, 어떠한 감정이 다시 한번 떠올리게 되면 여러 가지 생각들이 종합적으로 다 결부돼서 더 슬퍼지게 되고 더 기뻐지게 되고 그러는 거죠.
어떤 친구와 헤어진 감정을 떠올려. 근데 이제 그 가고 나서 뭐 여러 가지 또 상황들, 또 가기 전에의 상황들, 여러 가지 것들이 생각이 주마등처럼 같이 합쳐서 생각나면서 더 슬퍼지고 더 기뻐지게 되는 그런 상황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감정이 경험되는 그 상황과 관련된 여러 가지 지식들을 토대로 해서 재구성되는 것이다라는 얘기입니다. According to this view, 이 견해에 따르면 when asked 접속사 다음에 피피가 바로 나오면 주어 비동사 생략된 거죠. 자, 여기는 주어가 people이니까 people are가 생략된 거죠. 사람들은 ask는 요구하다, be asked to는 요청받다죠. 요구받다야. <clears throat> 자, 특히 어법 문제 많이 나오는 구문이니까 조심하고 감정을 경험하도록 그렇게 경험을 감정을 기억해내도록 요구받았을 때, 요청받았을 때 사람들은 보통 retrieve, 떠올린다 하는 얘기죠. retrieve는 원래 인터넷에서 정보를 검색하다, 다시 가져오다 이런 뜻입니다. 정보를 검색하다도 잘 알아놓고 Not a fleeting emotional experience 하면 순간적인 fleeting 덧없이 지나가는 순간적인 감정적 경험을 떠올리는 것이 아니라 redescription of it 그 감정에 대한 자 재기술을 떠올리는 거죠. 재진술을 하는 거야. Based on 새롭게 묘사하는 거죠. 무엇을 바탕으로 해서? 기억을 바탕으로 해서. For relevant detail면 관련된 그런 세부적인 내용에 대한 기억을 바탕으로 해서 뭐뭐과 관련하여 이벤트나 이런 것들과 관련해서 어떤 사건과 관련된 사건과 관련하여 거기와 그것과 관련된 어떤 세부적인 내용에 대한 기억을 바탕으로 해서 그것을 재기술하는 것이다 그런 얘기야. 우리가 감정을 떠올려 보라라고 하는 것은. 그리고 또 based on 무엇을 기초로 하는 거야. 여기 based on하고 뒤에 있는 based on하고 같이 걸리는 거죠. Belief 믿음이죠. 무엇에 관한 믿음이야? How one is likely to have felt야. 누군가가 어떻게 느꼈을지에 대한 그런 믿음. 이것을 토대로 해서 그 감정을 재기술한 것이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 여기서는 우리가 감정을 한번 떠올려봐, 기억해봐 라는 요청을 받게 되면 그냥 그 감정이 순간적인 감정이 딱 떠오르는 것이 아니라, 즉 순간적으로 지나가는 그 감정, 감정적인 경험을 상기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과 관련된 어떤 관련된 세부적인 내용에 대한 기억을 토대로 하거나 또는 자, 어떻게 누군가 자신이 어떻게 그것을 느꼈었는지에 대한 그러한 믿음, 이러한 것들을 종합적으로 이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그 감정을 재기술하는 것이다 라는 얘기야. 그게 바로 감정을 떠올리는 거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누가 헤어졌어. 그 헤어진 감정이 이제 그 당시 헤어졌을 때 감정하고 또 헤어지고 나서 한참 지나고 나니까 또 여러 가지 정황들이 생겨나면서 그 헤어진 사람이 또 가서 어려움을 다 겪을 수도 있고 좋은 일을 겪을 수도 있는데 그러한 감정들이 복합적으로, 그래서 어떤 감정을 떠올리면 옛날 생각하다가 더 울음이 복받치고 더 기쁨이 배가 되고 이런 경우를 우리는 많이 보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정황들 관련된 세부적인 내용들이 종합돼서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상기되는 것이 바로 감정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Remembering circumstance, 어떤 상황을 기억하는 것이죠. 어떤 상황이냐면, 자, 어, 감정이 경험되는 그런 상황을 가리키는 거죠. 그 상황 속에서 이렇게 하면 되니까 감정이 경험되는 그 상황을 기억하는 것은 야기할 수 있다는 얘기야. 무엇을? cause 목적어 to부정사요. 오형식 구문이죠. 이렇게 됩니다. 자, cause 목적어 to 하면 목적어가 to하도록 야기하다니까 사람들이 경험하도록 무엇을 유사하지만 비슷하지만 완전히 새로운 감정을 그 당시 현재에, 현재라는 것은 감정을 한번 떠올렸을 때 그 상황을 얘기합니다. 현재 유사하지만 새로운 감정을 경험하도록 야기할 수 있다는 얘기야. 옛날 생각을 하면서 오히려 새로운 감정이 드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 그리고 it is this new emotion that is then reported. 그렇게 되면 그때 떠올려지는 것은, 자, 이것은 it is that 강조구문이죠. It is that 강조구문이야. It is that 강조구문은 that 이하 먼저 번역하고 that 이하는 다름 아닌 이것이다. 이렇게 강조되고자 하는 말이 뒤에 완전한 문장에서 강조되는 말이 it is와 that 사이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금 주어가 없죠. 주어가 강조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그 당시 그렇게 됐을 때, 자, 이야기되어지는 것은, 알려지는 것은 바로 그 이 새로운 감정이다. 그런 이야. 그때 말하여지는 것은 바로 이 새로운 감정이다. 원래 가지고 있던 감정이 아니라 그것이 생각내면서 여러 가지 감정들이 결부돼서 새로운 감정이 만들어지는 거죠. 윌리엄 제임스 put it, put은 말하답니다. 그래서 윌리엄 제임스가 말하였듯이 revivability 하면은 이렇게 새롭게 상기하는 거죠. In memory, 기억을 떠올리는 거야. 무엇에 대한? Of emotion. 자, in memory를 가로로 묶으면 revivability of the emotion 이렇게 연결되죠. 기억 속의 감정을 다시 떠올리는 것은 like부터 sense까지 전치사구니까 가로로 묶고 이 that, 여기서 that은 revivability 이걸 가리키는 겁니다. 자, revival이 뭐야? revival 소생시키는 거야. 소생. ability는 능력이니까 revivability 하면은 이거는 떠올리는 능력을 가리키겠죠. 그러니까 생각나게 하는 것이란 뜻입니다. 우리의 가장 저급한 그런 감정, 감각의 모든 감정들을 상기시키는 것과 마찬가지로 아주 하찮은 감, 감정들은 잘 안 떠올리잖아. 그러니까 그러한 감정을 떠올리는 것처럼 기억 속의 감정을 상기시키는 것은 매우 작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매우 작다는 얘기는 결국 희박하다는 얘기지.
우리가 사소한 감정이 떠올리지 않는 것처럼 We can produce not remembrance of old grief rapture. 우리는 오래된 슬픔과 환희에 대한 기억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not A but B죠. 새로운 슬픔과 환희를 만들어내는 거야. 뭐뭐함으로써 이렇게 되는 거죠. by ing. Summing up은 원래 소환하다, 경찰에 소환되고 그러잖아. 그죠? 검찰에. 근데 소환하다인데 떠올리다 이런 뜻입니다. 어, lively, lively thought. 자, 생생한 생각이야. 무엇에? 자, 그것들의, 이 그것들은 뭐야? 오래된 슬픔과 환희를 자극시킨 원인이 되겠죠. 그러한 오래된 슬픔과 환희를 자극시킨 그런 생생한, 뭘 생각하다가 옛날 생각이 더 많이 나고 그래서 또 감정이 복받치는 경우 생각하면 돼. 그렇게 슬픔과 환희에 더욱더 자극적인 그것을 더욱더 발생시킨 그러한 원인에 대한 생생한 생각을 떠올림으로써 새로운 감정과 환희를 만들어내는 것이다. 그런 얘기야. 옛날 감정, 옛날 생각 그대로 나오는 게 아니라 옛날 감정 플러스 그 이후에 여러 가지 그 사람에 대해서 더 알게 되고 그 사람의 속사정을 더 알게 되면서 아우, 더 마음이 아파지고 뭐 이런 경우 우리 많이 경험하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이 새로운 어떤 지식이 추가되면서 그 옛날의 감정을 더욱 감정을 더욱 더 생각나게 하는 그러한 그 생각들을 이렇게 떠올리게 되니까 새로운 감정이고 새로운 환희가 돼버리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좀 내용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어쨌든 감각은 우리 기억 속에 저장되는 것이 아니라 그 감정이 경험한 여러 가지 상황들, 전후 상황들이나 이러한 지식을 토대로 해서 감정은 재구성돼서 우리 마음속에 떠올려. 그러니까 그 감정이 더욱더 격해질 수 있고 뭐 더 슬퍼질 수 있고 더 기뻐질 수 있고 또는 때로는 무감각해질 수도 있고 어, 그런 것들을 여기 그래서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수고했습니다.